음 대수리 한번 해봅시다. 네, 조금 느낌이 빨리요. 쎄하다. 우리 생각을 해보자. 님. 네, 벨리, 그루밍님. 이코님이 음. 제일 좋아하는 직업. 탐정? 저거 찾췄아 어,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 네제 취향은 사실 오리입니다. <웃음> <웃음> 어? 와, 그, 아, 그치. 아, 그치. 오리가 <laughs> 1순 영준이요. 제가 0순위. 오리예요, 바로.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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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로미는 그러니까 오릴 때 이렇게 안 누운 거 같은데? 뭔가 오리면은 뭔가 바는것 같은 느낌인데? 킬을 아, 게개 생겼다. 리 음. 가까운 지체부터 보자. 아 아깝다, 아깝이. 음. 여기 위치는요. 경찰서 앞이고요. 자, 새우깡주새원님이 썰고 가셨습니다. 저곧 죽어요. 안녕, 빠이빠이. 기계공인가? 아이고야 아이고야. 하루살이셨군요. 아이고야. 아 흉내쟁이야? 역시 치킨은 반반이죠. 응해. 흉내쟁이구나. <laughs> 어, 저랑 같이 어디냐? 오두막 쪽에서 태어난 분 누구였죠? 저는 레퀴님이랑 태어났었죠. 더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한분더 계셨는데. 저요. 네. 아니요 장군님이 거기서 미션 하고 있었는데. 저요. 네. 제 기억으로는 별님이었던 거 같은데. 아이구야. 오? 아니 아니에요. 어? 아 별님 아니에요. 별님 저랑 태어났어요. 예, 예, 장군님 밤의 인한테말고는 미션하고 계셨고 미션왕님이 은행에 계거든 미션왕님 위올라가셨 아, 맞습니다. 려줘요왕관 거야. 당신 로 우리 아, 하고... <laughs> 가요 <감흡해 갈까요>? <laughs> <laughs> <menu> <laughs> 나노리님이랑 달중님이랑 두 분이 신수 치. 음, 미션왕님이 우리 같다고. 우리 나노리님 우리 아니죠? 클링. 이건이. 그래고어요 큐로빈님 고도대 같아요. 이거잖님이 암살자래요. 암살자라고? 큐로빈님이 <laughs> 자기 암살자래요. 미션왕님 조심면될것 어? 같은데 미션왕. 미션왕님 미션왕님 우리 같애 아 그래요? 어? 한번 찍어볼까요? 명래 어디갔어? 아, 어허! 시체 있다 이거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저거 위.. 아까 전문 시체는 먹었고 아, 아 저거는 전문 시체가 음... 아니라 못 먹었어요 전문 시체는 먹었어 아 하나, 이 하루 님이다, 우리 이거 빛나 님이에요. 잡..잡아야 될것 같은데. 뭐요? 시장의 집무실에 시체 있었고 이쁜 님이랑 저랑 시체 같이 발견했는데 빛나 님이 나와가지고 후다닥 청소실 <laughs> 집으로 가서 벤트 탔어요. 음... 뭐 <laughs> 그새 또 벤트 타셨어요? 나 이거 우리랑 송골미랑 다할것 같은데. 뭐요? 빛나 님 가주.. 가십시다. 개수가 되나 본데? 뭐요? 3개 필요한데 <laughs> 자, 이쁜 님. 저는 봤습니다 끝내. 예. 아. 끝내. 네. 아. 아. 끝내. 안 끝나겠어요. 아. 끝내. 빛나님 또총 잡았어요? 아총 쐰어요 또? 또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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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들었어? 또총 잡았어요? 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아 대소리 짜자 빨리 거지해뭔 소리야? 해. 나 별님이랑 계속 같이 있었는데 뭔 소리예요? 빨리 거지해 대소리라는데? 대소리인 척 할게요 그러면은. 빨리 거 어떻게 아, 생각해요, 별님? 빛나님이 저보고 대소리라는데 맞아요? 아빛 이쿤님 아니잖아요. 아 빨리 아, 빨리. 저 대소리 아니에요. 빨리 거짓해 투표해주세요. 빨리 건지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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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빛나 채소 뭐, 때까지 아, <laughs> 빛나 채소 때까지 기다리고 아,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laughs> 이런 느낌이야. 아 빨리 놀아줘. 약간 이런 느낌. 이야아 <laughs> 빨리. <laughs> 네. 아나총 아, 맞을까봐 무섭다고 <laughs> 아이 총 없어요 안팔아 아 맞다 별님 조류 관찰자라고 <laughs> 하셨는데 아 달아야지 아 안돼요 하지말고 <laughs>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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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아 봐봐 나나 빛나님 찍었다니까 나이스 말도 안돼 아 이거 나 오리랑 송골매랑 다 알았어. 하루님이 송골매고 빛난님이 오리야. 하루님 빛난님 좀 잡아줘요. 빛난님 좀 잡아줘. 이꾼님 진짜 대머리예요? 예? 예 빛난 빛나, 빛 잡아줘 대머리야 먹어줘. 아, 빨리 달아줘요 빨리 아 빨리 달아줘요. <laughs> 아이번엔 별님이야? <laughs> 아 빨리 달아. 아, 이 오리가 많은 것같아한세 아, 아, 명? 아거디해 빨리 아두명 있구나 한명 잡았어. 아니요 아까 생육장 주연이 오리였고. 송골매가? 우리 두 명이 송골매 하나 아닐까요? 나 진짜 송골매 <laughs> 아니 제가 송골매였으면 별림을 썰었겠죠 나 별림이랑 계속 아이, 대수리다, 나. 나는 별림이랑 큐로빈님은 <laughs> 믿고 있어 왜냐 우리 세 명은 1라운드 2라운드 거의 뭐 같이 태어난 수준이었거든 뭐한게 없어 태어나서 걸어다니다 미션 깨다 끝어 그게 아, 다 이거는 왜안 달렸을까 여러분 잘, 분명히... 박수의... 아니, 잠깐만, 어, 여러분 잘 생각해봐 나는 분명히 아니 잠깐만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봐 왜 투표가 안 됐을까 아마 우리 둘에다가 송골매 안 와가지고 투표가 안 나온 네. 게 아닐까 아, 아, 그리고 도도새가 자투 해가지고 투표 안 나온 거 아닐까 아이 근데 나총 쏜다 없잖아 아, 도도새도 투표 좀 해줘 <laughs> 잘 쏜다 드리면. 아 진짜 총 쏴야겠어 차 나도 아까워 나 자투 안 했어요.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지 아니... 아, 그냥, 저, 리 이, 되 나, 이거, 뭐, 이거, 이거, 이이 번호 거될것 같아요. 네. 조용이 이거, 이거, 이이게이슨일이야 이거, 이소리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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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무 이거, 나보다 썰어. 다 <laughs> 잠깐만, 하루님이속인는데 하룻님 속았네요 오리가 썰었나? <laughs> 크루이님 밑에 같이 내려가자! 밑에 같이 내려가자! <laughs> 미, 밑에 같이 내려가자! 아 다행이다 아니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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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와 걸었네 음. <laughs> 왜 투표가 안 날린거지? 오리가 <laughs> 오리가 많이 살아있었던거 아니야? <laughs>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만 눌러주세요